유형 질문이네. 이 친구는 일단 y좌표를 제시를 해줬어. 그러면 이 각 함수 y에다가 k를 대입을 해야 될 것 같아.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전 b의 좌표가 잡혔지. B의 좌표는 어 얘는 x가 로그 a의 k지. Y, x좌표만 적자. Y좌표는 똑같으니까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같은 방식으로 y에다 k를 써보면 로그 이의 k지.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겠지. 어, 로그 b의 k 이렇게 잡힐 거야. 그런데 이제 전부 다 길이가 같다라고 했고, 그러면 일단은 잡을 수 있는 게 어, 이 길이의 절반이 얘잖아 지금. 그치? 맞지? 아니면 얘의 두 배가, 즉 이 로그 a의 k가 로그 이의 k와 똑같겠지. 맞지? x좌표의 두 배, 세 배 이런 관계를 이용할 거니까. 자, 그러면 얘는 밑변환 공식을 써서 이제 풀어야 될 것 같기는 하고, 어, 이 이를 이쪽에 주는 것도 바람직하겠지만 여기다 주는 게 좋을 것 같아. 이렇게. 그치? 그러면 일단 밑변환을 써보면 좌변은 로그 k의 a의 이분의 일승이고 우변은 로그 k의 이분의 일이잖아. 그럼 어차피 얘들이 같아야 되거든. 그리고 뭐 이걸 떠나서 진수가 같기 때문에 밑도 같아야 된다라는 논리를 생각하면 이의 이분의 일승이 이가 돼야 되거든. 그러면 a는 이렇게 사가 되겠지. 이의 제곱이라고 쓸까? 그 다음에 같은 방식으로 어 얘의 이분의 삼 배? 그지? 길이를 만약에 이짜리라고 준다면 이분의 삼을 곱하면 삼이 되니까, 즉 이분의 삼 로그 이의 k가 로그 b의 k겠지. 그러면 이 식도 이 이분의 삼을 이 지수로 이의 삼분의 이 제곱으로 넣을 수가 있잖아요. 역수로 이렇게 로그 b의 k. 그러면 또 진수와 같으니까 이 밑길이 같다라고 해보면 b가 이의 삼분의 이 제곱이 되고, 맞지? 결국은 이제 이 b랑 어딨어? A. A 아까 이의 제곱이었잖아. 둘을 곱하랬으니까 이 지수끼리 더해져서 이의 삼분의 칠 제곱 하면서 어, 삼분의 육이니까 삼분의 팔 제곱 되겠네. 미안하다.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는 거지. 좌표만 잘 잡으면 효율적으로 풀 수가 있다라는 거지. 자, 그 다음 같은 방식이야. 지금 이제 Q, R, S의 좌표들을 써볼 건데, 먼저 Q는 어떻게 적혀? P, 로그 Q의 P지. 그 위에 있는 R은 P, 로그 팔의 P가 돼. 그 다음 S는 P, 로그 S의 P가 되지. 그러면 얘의 그 Y좌표의 간격이 일정하다고 했으니까 얘의 두 배가 똑같겠지. 그러면 이 로그 Q의 P는 로그 팔의 P가 될 거야. 쌤이 아까 집어넣었던 방식 기억나지? 이를 진수의 거듭제곱으로 넣는 게 아니라 밑으로 넣어버리는 거지, 이렇게. 그지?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번엔 진수가 같기 때문에 또 밑끼리 비교하면 되잖아. 결국 Q의 이분의 일 제곱은 팔이 되는 거야. 그래서 Q는 팔의 제곱인 육십사가 되겠지. 자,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될 건데 같은 방식으로 해보면 될 거야. 어. 아니면 지금 P를 잡아냈잖아. P를. 아니 Q를 잡아냈지. Q를. Q의 세 배가 S다라고 해도 되겠지. 한번 해줄까? 세 배의 로그 육십사의 P제곱은 로그 S의 P야. 그러면 분명히 더 당부했지만 이 삼을 이 진수로 넣지 않고 얘의 삼분의 일 제곱으로 넣어버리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. 그러면 로그 S의 P랑 같으려면 S는 사가 돼야 되는 거지. 얘가 사니까. 그러니까 오 번이 확실히 답이지. 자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삼백구십삼 번이야. 여기는 뭐 내분점 공식을 써도 무난할 것 같은 느낌이 와. 먼저 R의 좌표는 이, 마이너스 로그 A의 이야. 다음 Q는 이, 로그 B의 이야. P의 좌표는 이, 로그 A의 이야. 자, 그러면 간격이 매우 일정하지는, 아, 여기 이번엔 일 대 이라고 했네. 그럼 뭐 비례식을 줘도 되겠지만 내분점 공식, 즉 로그 A의 이와 마이너스 로그 A의 이가 일 대 이 내분점이 얘잖아, 얘. 그지? 그걸로 해도 될 것 같아. 즉 로그 B의 이는 일 대 이 내분점 공식을 쓰면 일 더하기 이분의 반대로 곱했지. 마이너스 로그 A의 이 더하기 이 곱하기 로그 A의 이다. 그러면 삼분의 로그 A의 이만 계산되겠네. 그럼 삼은 뭐 어느 쪽으로든 곱해주면 될 것 같기는 한데 결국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자. 로그 B의 이는 로 삼분의 일 로그 a의 이라는 식이 나왔잖아. 그러면 로그 b의 이는 로그 a의 세제곱의 이잖아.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기도 하지, 이렇게. 자, 그러면 b가 a의 세제곱이 되는 거지. 자, 여기까지 얼추 이제 문제를 거의 다 완성을 한 것 같고, 자, 지에이를 구하래서 지에이. 그럼 지에이는 뭐냐? 여기 보이지? 지에이. 지에이는 로그 b의 a거든. 방금 그런데 b가 a의 세제곱이었어. 그래서 정답은 삼분의 일하고 완성이 되겠지. 이렇게. 자, 그래서 이 번이야. 유형은 여기까지.